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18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지난주까지 우리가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우리들은 이 땅에서 서로 사랑하는 모습과 그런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의 상대방의 발을 씻기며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그 생명수를 전하는 역할로 이 세상을 사는 존재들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창세기와 연결되어지면 아브라함이 롯과 하갈에게 복의 근원이 되어 통로가 됐듯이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생명수를 흘려주는 그 역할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에 대해서 제대로 잘 알고 이해해야 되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오늘 18절, 19절 보시면 이 계시록 내용만이 아니라 성경 자체를 왜곡하는 사람들에 대한 징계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18절, 19절만 우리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 계시록의 예언된 말씀에 자기가 무언가를 첨가하면 이 안에 기록된 7가지의 그 재앙들, 특별히 인의 재앙, 나팔 재앙, 대접 재앙들, 그 재앙들이 그에게 더하여질 것이고, 혹여 이 안의 내용을 생략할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천국의 명단에서 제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굉장히 무시무시한 말씀을 지금 하시는데요. 칼빈은 이 말씀, 이 구절로 인해서 요한계시록 주석을 쓰지 않았습니다. 유다서까지만 딱 썼어요. 그런데 사실 이 이야기는 오늘 18절 19절은 두루마리 요한계시록에 관련되어 국한된 이야기가 아닌 것입니다. 복음에 관해 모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핵심적인 것, 그 핵심의 내용에서 다른 것을 더하거나 혹은 그 안에 거짓된 자들에 대한 경고를 뺄 경우, 복음의 내용에서 어떤 걸 뺄 경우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관련된 말씀만 아닌 거예요. 최근 들어 아마 여러분들 집에도 그 한 신문이 갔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집에 신천지, 천지일보가 신문을 보내서 그 내용을 봤더니 요한계시록 전체를 각 12지파에 있는 지파장들이 나름대로 요약한 내용을 신문 하나에 다 담아가지고 보냈더라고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나요? 편지를 저에게 보내서 MOU를 우리와 맺자라고 요한 그 신천지가 이야기를 했는데, 거기 자체로서는 확인된 건 없는데 많은 교회들이 자기들과 MOU를 지금 맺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 있는 전체 요한계시록에 관련된 것들을 다 읽고요. 또 제 신문도 갖고 왔는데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셔도 되는데요. 되게 가슴이 많이 아팠어요. 아, 이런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얼토당토 않는 그런 논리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천연덕스럽게, 너무나 뻔뻔하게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자기들이 옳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은 말씀을 올바로 잘 증거하고 있고 자기들이 전하는 말씀 이외에 다른 말씀을 더하거나 다른 말씀, 이 안에 있는 말씀을 뺄 경우에는 그는 저주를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 진짜 양심에 화인 맞은 거지. 어떻게 이런 이야기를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안타까웠던 건 무엇이냐면, 오늘날 말씀에 대해서 사모하는 사람들은 교회에서 그런 저급한 수준의 계시록조차도 듣지 못한다라는 현실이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신앙의 연수가 10년, 20년 이렇게 됐는데 계시록, 이사야, 에스겔, 예레미야 한 번도 듣지 못했다라는 그 현실 자체가 사실 절 더 가슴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그렇게 거짓된 것을 이야기하면서도 담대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 안에 그 사람들이 청교도 훈련원이라는 것을 계속 공격해요. 보니까 그쪽에서 신천지 있는 사람들 계속 빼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쪽이 계속 사탄이다, 용이다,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계속 공격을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실제적인 것이고. 나중에 기회가 돼서 신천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할 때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제 걱정되는 것은 뭐 저희 교회는 신천지 분들이 없으시잖아요? <laughs> 그죠? 네, 좀 규모 있는 교회는 신천지 분들이 없는 데가 거의 없긴 한데 저희는 없다는 게 좀 다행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먼저 명확하게 잘 알고 있어서 혹여나 우리 주변에 신천지에 관련된 요즘 기독교 가정들이 거진 한 가정씩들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 일단은 그런 분들이 이런 말로 유혹할 때, 미혹할 때에 좀 담대히 잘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정말 귀한 일이에요. 복음을 전하는 것. 다른 이단들이나 혹은 복음을 통해서 내가 전함으로 내가 무언가를 얻는다라는 수단으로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일 자체가 너무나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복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며 전하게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오해하게 만든다면 진짜로 위험한 거예요. 진짜로. 그래서 목회자가 가진 말씀의 무게는 사실상 진짜 무거운 거는 맞아요. 그래서 그냥 진리가 아닌 교회에 수십 년 있는 것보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진리를 찾아 헤매이는 신앙이 훨씬 더 유익한 것입니다. 그냥 내가 이 교회에서 30년, 40년 어렸을 때부터 나이가 들 때까지 계속 이 교회에서, 근데 이 메시지를 들어보니까 아는 것도 없어. 그런 예전에 우스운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여리고성이 누가 무너뜨렸니? 제가 안 무너뜨렸는데요. 아, 얘는 그런 걸 무너뜨릴 애가 아닙니다. 제가 보증하겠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우스갯소리를 한다라는 게 너무 가슴 아픈 현실인 거죠. 근데 이게 진짜 농담이 아닌 거예요. 진짜 농담이 아닌 거예요. 제가 제 나이대 비슷한 사람들, 가정 있는 사람들 만나가지고 신앙적인 이야기를 그들이 우연히 저에게 얘기할 때 깜짝깜짝 놀랍니다. 야곱의 아빠를 몰라요. 신앙의 연수가 40년 모태신앙인데 아브라함의 아들을 헷갈리고 다윗의 아들을 몰라요. 교회를 40년 다녔어요. 지금도 다니고 있어요. 근데 몰라요. 근데 이분이 또 그렇다고 해서 이게 기초적인 학력이 막 부족하냐? 그러지 않습니다. 이름만 들면 다 아는 대기업을 다녀요. 이게 지금의 현실이에요.
그 안에서 무슨 교육을 우리가 사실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한 곳에 있어가지고 내가 신앙을 지켰다라고 착각하는 것보다 차라리 내가 진짜 진리를 위해서 떠돌아다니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거꾸로 생각하고 있죠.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아멘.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이 말씀을 전하는 교사로, 목사로, 선교사로 이 땅에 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복음에다가 불순물을 집어넣어 세상을 미혹하고 하나님의 자녀들까지 지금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잘 붙들어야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이 복음을 떠나 살고 있는 상황에 복을 전하라고, 복을 외치고 그들에게 생명수를 주라고 우리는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똑같이 그들이 이야기하는 불순물을 좋아하고 불순물을 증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 내용은 요한만이 마지막을 준비해라, 마지막을 기대해라. 지금 뭐 컨셉 바꿔가지고 신천지는 지금 새 요한이라고 이만희를 이야기하던데 <laughs> 진짜, 네? 요한만이 아니라 바울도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 보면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모든 성경에서 교회에게 전하는 역할은, 요구하는 역할은 동일합니다. 우리는 선한 일을 하러 이 땅에 하나님이 보내신 거고요. 우리를 부르신 거고 우리를 세워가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선한 일이라는 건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나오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첫째 날 뭘 만드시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마지막 사람을 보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좋았더라가 바로 선하다라는 단어예요. 즉 하나님의 창조 사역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 그 좋은 일을, 선한 일을 하는 것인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 창조 사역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게 교회가 하는 선한 일이에요. 그걸 사랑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그걸 전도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게 이 땅에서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할 수밖에 없어요. 아브라함이 여러분 뭘 했죠? 전도하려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살았습니다. 그냥 먹을 게 떨어지면 애굽 내려갔고, 그냥 여기서 철 안 되면 그냥 그랄 지역으로 내려가고, 그냥 한 게 그냥 산 거예요. 그런데 그 걸음걸음마다 하나님께서 그를 복으로서 삼아주셔서 복이 그를 통해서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어지고 있어요.
반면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무언가를 낳을 수가 없잖아요. 그들은 불임이에요. 불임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제가 더 그 불임된 마음을 채우려고 가지기에 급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 12장을 보시면요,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어떤 부자가 소출이 심히 많아져가지고 야, 이걸 어디다 다 둘 데가 없으니까 창고를 확장합니다. 사업을 지금 떼주면 사업을 확장한 거죠. 창고를 확장해가지고 거기다가 소출을 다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다 가득 찬 것 보니까 마음이 어때요? 뿌듯한 겁니다. 이야, 내가 이룬 성과들 진짜 대단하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자, 이제 마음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자라고 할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뭐라고 부르시냐면 어리석은 자여 라고 부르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부자가 뭘 잘못했나요? 지금 열심히 일했어요. 열심히 일했는데 사업이 확장됐어요. 그리고 그 사업에 확장된 걸 보고 뿌듯해하고 야, 이젠 좀 쉬어도 되겠지 라는 마음을 먹은 건데 그게 그렇게 큰 잘못입니까? 자기 일 열심히 한 거잖아요. 남의 거 훔친 것도 아닙니다. 사기를 친 것도 아니고요. 열심히 일해서 창고에다가 잘 쌓아놓고 행복하게 즐기겠다는데 하나님이 이 사람을 부르는 거는 어리석은 자, 원어로 보면 자기중심적인 자라 부르시는 겁니다. 이 부자의 삶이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보편적이면서 공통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목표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어리석음은요, 내 눈으로 보이는 것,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이 어리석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자신의 소출이 많아졌다고 해서 그것이 나에게 행복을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네 목숨을 데리고 가시면 그 무슨 소용이 있냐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요, 절대 하나님 초청에 응하지도 않습니다. 마태복음에 보시면 이런 비유가 나오죠. 주인이 잔치를 열고 사람들을 막 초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잔치를 열 테니 오세요 라고 하는데 종들을 보내죠. 종들이 가가지고 사람들을 권면하는데 사람들이 오나요? 안 와요. 오시지요 하더니 아유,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최근에 밭을 산 게 있어서 잠깐 밭을 좀 보러 가야 됩니다. 아유, 오시죠 하더니 제가 이번에 새로 산 소가 있는데 이 소 한 성능 한번 좀 시험해 봐야 된다고. 아, 오시죠. 저희 결혼해야 돼요. 시집 가야 돼요. 장가 가야 돼요. 아무도 안 오는 겁니다. 아무도. 잔치에 관심이 없어요. 그들은 다 부자 되기 위해서 바쁜 거예요.
이게 여러분 세상에서 볼 때 나쁜 일이 아니에요. 나쁜 일이. 그들은 잔치를 베푼 주인의 마음이 어떤 것이며 그 잔치가 어떤 잔치인지에 대해서 관심이 전혀 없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에게 뭐 예수천당 불신지옥 기분 잠깐 나쁜다고 하지만 이젠 신경도 안 써요. 이젠 그저 자신들의 소유나 결혼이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저희 나이대, 저희 윗나이대에 그 나이대 사람들이 믿음의 생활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여 다음 후대 사람들을 결국 보아하니 그들의 결국에 결과, 여러분 지금 결과물로 그대로 드러나잖아요. 20대, 10대, 20대 그 신앙들, 그들이 잘못한 건가요? 진짜로? 아니잖아요. 10대, 20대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못 들었는데. 천국 잔치가 뭔지조차도 못 들었는데 오히려 자기 부모, 교회 다닌다라는 자기 부모로부터 들었다라는 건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 더 많은 걸 움켜쥐는 것, 교회에 가도 그 내용들 뿐인 것이고 너 공부 잘하면 교회에서 인정받고. 그래서 지금 10대, 20대가 이랬는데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뭔가 교회가 지금 다 엉뚱한 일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주인이 종들 시켜가지고 누구를 불러옵니까? 가진 거 없는 사람들, 병든 사람들, 다 갈 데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 다 모으는 거예요. 좀 우리들을 비하해서 좀 그런 얘기도 하겠지만 우리의 처지가 사실 그런 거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실 너무 바쁜 건요 진짜 위험한 거예요. 우리나라는 바쁜 게 미덕이죠. 바쁜 게 미덕인 민족이었고 그동안 고도 성장을 했었기 때문에 바쁜 삶을 굉장히 약간 존중하고 그거에 대해서 좀 약간 어떤 뭐랄까 그런 것들을 더 우월하게 보는 그런 측면이 있어서 그런데 실상 그게 정말 위험한 거예요. 너무 바빠서 신앙생활 할 수 없는 것이. 제가 가만히 생각해 봤는데 내가 목회를 안 했으면 내가 지금 만약에 흔히 말해서 남들 다 아는 그런 기업에 들어가서 제 나이 때 지금 갔으면 뭐 과장, 차장 뭐 이쯤 됐을 텐데 그러면 내 머릿속에 뭘 생각하고 살았을까라는 걸 고민합니다. 사업 더 하는 것, 돈 더 버는 것, 아파트 이사 가는 것, 내 머릿속엔 그걸로 충만하지 않을까? 난 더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때 전 지금의 제 삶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그 힘을 얻고 힘을 키우는 것이 아닙니다. 점점 세상의 힘을 빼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괜찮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계속 알려주는 것입니다. 너희 것 다 잃어버려도 괜찮아. 너희에겐 하나님이 계시잖니. 이걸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5절에서 38절까지 우리 같이 읽을게요. 시작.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아멘. 잘 보시면 성경이 우리의 육신을 씨라고 부릅니다. 씨. 그런데 그 씨가 자라서 열매를 맺으려면요, 전제 조건은 그 씨가 그대로 있으면 안 돼요. 씨가 죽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희생이 되어져야 나와 전혀 다른 것이 나로 인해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 씨가 안 죽으면 그대로 있는 거고요. 그 씨가 죽으면 우리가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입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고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 육신의 탐욕, 내 욕심, 세상을 향했던 내 안의 사랑들, 우월하고 싶었던 내 안의 자랑들, 이게 다 죽지 않으면 절대 새로운 몸으로 부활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42절에서 44절까지 또 이야기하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넘겨주세요. 다시 함께 읽게요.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썩을 육신, 육신의 내 욕된 욕심의 육신은 땅에 심어서 죽여버려야 우리는 새 몸으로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하나님께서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출애굽하고 광야로 보내실 때에 인원을 계수해 봤는데 성인 남성이 약 60만 명이었어요. 근데 그 첫 번째 세대들이 광야에서 불순종으로 인해서 다 죽습니다. 그리고 그의 자손들인 두 번째 세대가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다시 한번 계수하는데 그 인원이 거의 60만 명인 거예요. 이들이 다 죽었어도 다시 가나안의 새로운 자들로 하나님께 들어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땅에 우리의 욕심은 죽어야 되고요, 새롭게 거듭이 나야 돼요. 그 과정을 성경은 믿음이며 순종, 거룩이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선한 일이고요, 말씀을 지키는 행위인 거예요. 이게 이 땅에서 성도가 해야 되는 유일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과정 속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과정에서 믿음이 무엇인지를 배우고요, 순종을 경험하고 거룩으로 빚어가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하늘나라의 원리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천국을 그리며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이 땅에서 그리워하는 것은 이 땅의 부귀와 영화가 아니라 그 나라의 임재를 바라면서 사는 것입니다. 이 참 어렵지 않은데 이게 어렵다라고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점점 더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말씀 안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인자가 다시 올 때에 진짜 믿는 자를 볼 수 있을까? 진짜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이 세상엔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 하늘나라 가. 그 성도들의 고백, 이 땅을 살면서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을 소망하며 사는 사람들의 고백이 바로 오늘 22장 20절입니다. 여러분 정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며 고백을 하고 살고 계십니까? 그러한 믿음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여러분에게 이미 와 계신 주 예수님과 함께 그 하늘의 삶을 이 땅에서도 연습하면서 사셔야 되는 거예요. 내 매 순간의 선택, 혹은 내가 바라보는 지향점, 내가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무엇의 기쁨을 느끼며 살고 있는가, 이것을 명확하게 잘 구분하시고 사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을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오늘과 너무 차별화시켜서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자꾸 이야기하는데 연속성입니다. 우리에게 죽음은요, 그냥 문 하나 열고 들어가는 것에 불과한 거예요. 예수님은 이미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언젠간 우리가 체감할 수 있게 분명히 나타나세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재림 아닙니까? 성경에서 재림은 파루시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파루시아, 재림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야기할 때 재림, 재림 그러니까 무슨 뜻인지, 재림하면 막 하늘에서 막 구름 타고 막 빛과 함께 내려오고 이런 거라고 생각하는데 단순해요. 그냥 나타나다라는 뜻입니다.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과 함께 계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막 설명하시다가 그냥 갑자기 사라지셨어요. 그전에도 계속 그러셨죠. 나타나가지고 평안이 너에게 있어라. 또 갑자기 사라지셨다가 나타났다가 예수님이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구름과 함께 그분은 사라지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쑥 올라 사라져 버리신 거예요. 그렇게 사라지신 것처럼 언젠간 우리에게 다시 나타나시는 것이 재림입니다. 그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당황할 거다라고 이야기해요. 왜? 이게 오늘은 아닌데? 왜? 차 오늘 샀는데. 새 차 오늘 한 번도 못 타봤어. 내 핸드폰 오늘 샀는데 이게 한 번도 못 만져봤는데. 응?
그게 당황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교회에 있는 사람들도 당황하는 거예요. 아, 오늘은 아닌 것 같은데. 아, 하나님 너무, 예수님 너무 일찍 오셨어. 내 자녀들은 그래도 시집장가 다 보내고 그 다음에 오셔야지. 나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심지어 병병제 지금 만약에 주님 오셔봐요. 아, 참 주님 이러면 안 돼. 결혼 못 해봤는데 결혼은 하고 오셔야죠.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 예? 그러면 내 안에 지향점이 뭔지 걸린 거예요. 걸린 거. 예? 우리는 언제나 동일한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고백은 이 시대를 사는 모든 교회들의 진실한 고백이어야 돼. 내가 오늘 이걸 바라보며 사는데 내가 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무엇을 기도하겠습니까? 하나님, 주님, 지금 오시옵소서. 내 자녀 좋은 대학, 성공하는 인생. 이게 뭐예요, 이게? 아니잖아요. 일단 자녀가 성공하고 그 다음 주님 오시옵소서. 일단 내가 건강하고 주님 오시옵소서. 이 시대의 진실한 하나님에 대한 그 고백은, 사랑의 고백은 먼저 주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진 고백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2022년이 벌써 여러분 열흘이나 넘게 지났습니다. 하루하루가 계속 이렇게 가는데 우리 인생은 그렇게 화살처럼 과녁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마지막 날에 그 화살은 과녁에 꽂혀야 돼요. 피어 화살을 쏘면은 과녁에 꽂으려고 쏘잖아요. 근데 죄라는 헬라어 하마르티아라는 단어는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화살을 피옥 쏘는데 과녁에 안 맞고 그냥 빗만 게 아니라 그냥 과녁에 안 맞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쏘아졌는데 결국 하나님 나라라는 그 과녁에 쏘아져 딱 꽂히는 것들은, 아니 꽂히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은 진짜 이렇게 화살과 같이 지나가요. 금방금방 가요. 우리 장로님들 안 그러시나요? 하루하루가 하루하루가 더디시나요? 너무 빨리 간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얘기하시더라고요. 금식을 하면 그렇게 하루하루가 <laughs> 더디게 갔으면 더디게 간다 그러는데 벌써 너무 빨리 갔잖아요. 응? 아무쪼록 새해에는 우리가 올바른 과녁을 잘 확인하시고요. 그 과녁을 향해서 올곧게 매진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총 강해가 세 번째 강의가 끝났죠. 마가복음 강의가 끝나고 사사기 강의가 끝나고 요한계시록 강의가 끝났습니다. 이어서 또 수요일은 다니엘서 강의를 시작할 거예요.
하나하나 우리가 그러니까 이것도 다 했고 저것도 다 했고 이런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서 모든 말씀은 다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이야기다 보니까 그 안에서 나의 연약함이 발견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여러분들이 올 한 해도 절절히 잘 깨달아 알아서 우리 모두가 다 그 과녁에 올바로 꽂히는 올 한 해가 되시고요. 사랑으로서 아름다운 열매를 낳는 우리 평강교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요한계시록 강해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세우시고 그 복음의 씨앗을 우리에게 심겨주셔서 이 세상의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면서 그 생명수를 흘려주는 축복의 통로로서 역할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축복을 나만 누리고 나만 가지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하며 하나님, 내가 진짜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올바로 알아 주 예수님의 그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우리 한 걸음 한 걸음이 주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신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 길을 걸어갈 때에 때로는 지치고 무너진 자가 있다면 그의 손을 잡아 함께 일으키고 그와 함께 기뻐하며 그와 함께 슬퍼하며 하나님 나라에 동행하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이 희미해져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그 말씀을 분명하게 비추며 그 말씀에 빛되고 소금됨을 온전히 증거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